안녕하세요. 엄마표 오 분 독일어 어머독입니다. 오늘은 날씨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그래요. 날씨, 독일말로는 Wetter, das Wetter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럼 날씨를 어떻게 표현하는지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제일 먼저 그림, 이거 해가 있죠, 해. 이건 독일말로 die Sonne, die Sonne 라고 얘기해요. Sonne를 형용사형으로 햇빛이 비치는 이라고 얘기할 때는 sonnig, sonnig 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문장을 만들어 보면 Es ist sonnig, es ist sonnig. 그러면은 오늘은 해가, 해가 비치는 날씨야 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면은 구름, 구름은 독일말로 뭐라고 그럴까요? Die Wolke, die Wolke. 이거 역시 형용사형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Wolkig, wolkig. 이게 구름이 낀 이란 형용사예요. 자, 그럼 문장으로 만들어봐서 오늘은 구름이 낀 날씨야 라고 할 때, 어, 구름이 낀 날씨네 하고 표현할 때는 뭐라고 그럴까요? 네, Es ist wolkig, es ist wolkig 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바람이 불어요. 바람은 독일말로 der Wind, der Wind 라고 얘기해요. Wind 형용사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Windig, windig. 그럼 이것도 역시 문장으로 만들면 Es ist windig, es ist windig. 바람이 부는 날씨야 라고 얘기할 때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 그러면은 이거 뿌옇게 보이는 거 뭘까요? 안개죠. 안개는 독일말로 der Nebel, der Nebel. 이거 역시 형용사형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Neblig, neblig 라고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날씨가 안개 낀 날씨야 이럴 때는 Es ist neblig, es ist neblig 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또 다른 어떤 날씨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비가 오는 날씨가 있을 수 있죠. 비는 독일말로 der Regen, der Regen. 근데 이거는 동사형으로 regnen, regnen 이라는 동사가 비가 오다는 동사예요. 근데 날씨를 얘기하는 표현 주어를 s를 써서 es regnet, es regnet 하면 오늘 비가 와 하는 표현이에요. 그럼 눈이 오는 건 어떻게 설명할까요? 눈은 독일말로 der Schnee, der Schnee 라고 얘기해요. 여기서 온 동사는 schneien, schneien 이라는 눈이 온다는 동사고요. 오늘 날씨로 눈이 와 할 때는 es schneit, es schneit 라고 표현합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날씨를 표현하는 거, 뭐 es ist sonnig 아니면 es regnet, 비가 와, 뭐 이렇게 표현하는 걸 배웠잖아요. 그러면은 대답을 하려면 질문이 있어야겠죠. 먼저 오늘 날씨가 어때? 라고 묻는 표현을 배워볼게요. Wie ist das Wetter heute?
Wie ist das Wetter heute? 이거는 오늘 날씨가 어때? 이런 표현이에요. Heute는 오늘이란 뜻이에요. 여기서 이 빨간색만 바꾸면 뭐 내일 아니면 다음 주 모든 표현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럼 내일 날씨는 어때? 라고 물어볼 때 Wie ist das Wetter morgen? Wie ist das Wetter morgen? 라고 물어볼 수가 있어요. 아니면 뭐 다음 주 날씨는 어때? 그러면은 Wie ist das Wetter nächste Woche? Wie ist das Wetter nächste Woche? 라고 물어볼 수도 있고. 근데 이게 시기만 이렇게 뭐 오늘, 내일, 다음 주 이런 것만 얘기할 수 있냐? 아니에요. 장소를 넣어서 어, 여기 프랑크푸르트 날씨는 어때? 그렇게 물어볼 때는 Wie ist das Wetter in Frankfurt? Wie ist das Wetter in Frankfurt? 라고 물어볼 수가 있는 거예요. 반대로 누군가가 뭐 한국, 한국 날씨는 어때? 그럴 때 Wie ist das Wetter in Südkorea? Wie ist das Wetter in Südkorea? 라고 질문할 수가 있는 거예요. 뭐 in 하고 장소를 쓰면 뭐 다른 지역 어디든 쓸 수 있어요. 뭐 아니면 도시를 쓸 수도 있어요. 뭐 쾰른 날씨는 어때? 그러면 Wie ist das Wetter in Köln? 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날씨에 관한 표현을 배운 김에 한 가지만 더 배울게요. 우리가 이제 독일 사람들을 만나거나 할 때 이제 말을 어떻게 시작할지, 무슨 테마로 시작할지 애매할 때 제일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게 날씨잖아요. 그럴 때 간단히 Schönes Wetter heute, schönes Wetter heute 이러면은 아, 오늘 날씨 좋다 이렇게 간단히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걸 문장으로 표현하면은 Es ist heute schönes Wetter. Es ist heute schönes Wetter. 이거는 오늘 날씨 좋아라는 문장이고, 아니면 다르게 표현할 때는 Wir haben schönes Wetter. Wir haben schönes Wetter. 이거는 우리는 가지고 있다 좋은 날씨를. 그래서 다 똑같은 표현이에요. 근데 문장 말고 편하게 그냥 간단하게 표현할 때는 schönes Wetter heute, schönes Wetter heute 하고 얘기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오늘은 날씨와 날씨에 관련된 표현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